아, 오케이. 오케이.
BMW X3 사 세대 모델이거든요. 그리고 또 고성능 모델입니다. M50. 스타일은 어떤 것 같아요?
뒤에가 전작에 대비해서 좀 젊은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.
전반적으로 좀 스포티한 이미지가 강조됐는데 전장과 전폭은 커졌고 또 전고는 좀 낮아졌거든요. 그래서 다이내믹한 이미지에 또 다부진 인상을 주고 있어요.
네.
하나씩 살펴보자면 이쪽 그 램프 같은 경우는 L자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매트릭스 램프인데 곧바로 볼 때 반대 차선에서 들어오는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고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 경우는 조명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테두리 이런 라인을 뒀고 또 블랙 색상으로 적용이 됐는데 좀 강한 이미지 아닌가?
음. 네. 터프한 이미지가 강조되는 것 같습니다.
여기에는 공기 흡입구가 살짝 막혔는데 라이다라든가 레이저 그리고 카메라 이런 센서들이 들어가요.
네. 네.
그리고 또 여기에 M 로고가 들어가 있어서 고성능 브랜드라는 거를 보여주죠. 그리고 또 범퍼 쪽에도 블랙 색상으로 처리를 해서 이 차체 색상과 좀 대비되는 그런 느낌을 갖죠.
음.
공기 흡입구도 더 있고
네. 지금 강력한 공기를 빨아들이고 있습니다.
이쪽에도 공기 흡입구가 있는데 이쪽 같은 경우는 타이어의 브레이크 시스템, 여기가 고속으로 주행하다 보면은 디스크가 뭐 팔백에서 천 도까지 올라가거든요.
네. 네.
바람을 넣어서 공기를 통해서 좀 냉각시켜주는 그런 역할도 맡고 있습니다. 아, 보니까 이게 차체는 중형 에스유브이인데 이 후드 이 높이가 굉장히 높아서 좀 더 크고 우람한 그런 느낌도 받을 수가 있겠네.
네.
측면에서 M브랜드 같은 경우도 괜찮은 것 같고, 또 이쪽은 경사가 완만하게 흐르면서 루프라인이 뒤쪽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이 라인도 좀 또 다이내믹한 이미지를 더하고 있고, 또 이쪽에 보시면은 윈도우 라인이 이쪽은 두터워요.
네. 네.
근데 뒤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좁아지고 있어서 막 달리는 그런 느낌을 강조하고자 하는 디자인 연출 같아요. 하나 더해서 이쪽에 블랙 색상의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도 이 공기 역학적인 측면을 강조한 aerodynamic 스타일이거든.
네. 음. 전,
이런 거는 많이 보지는 못했는데 좀 더 공기 역학적인 설계가 강조된 모습입니다.
음.
휠 같은 경우는 이십 인치가 들어갔는데 날카롭기도 하고 느낌이 <laughs> 어, 그런 느낌도 받아요.
M스포츠 다운 좀 빠르게 달릴 수 있는 그런, 네.
캐릭터 라인이 직선 중심이지만 전반적으로 면 중심의 디자인도 엿볼 수가 있어요.
전체적으로 공기 저항 계수를 줄이려고 노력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리어 램프 같은 경우는 옆에서도 이렇게 살펴볼 수 있도록 포인트를 줬고, 또 이게 세 개로 이렇게 나눠졌는데 언뜻 보면 그냥 화살을 연상시키기도 해.
음. 네. 뒤에서 보면 또 쏘아지는 듯한 걸 보여주려고 한 거.
어. 그리고 또 하나는 루프 상단에 스톱 램프 일체형의 스포일러가 적용이 됐거든요.
네.
고속으로 주행할 때 얘가 아무래도 고성능 버전이니까 주행 안전성을 높이는 역할도 맡고 있습니다.
네. 음.
그리고 엠 오십이라는 이 brand name도 여기에 적혀 있고, 엑스 쓰리 이것도 뭐 시인성 좋네요.
네. 네.
그리고 이쪽 범퍼 하단에 보시면 디퓨저 같은 경우가 좀 강한 그런 느낌을 받아요. 또 머플러도 네 개나 되죠. 그래서 전반적으로 차체가 전장이나 전폭은 좀 커졌고 전고는 살짝 낮아진 게 디자인이 다이내믹한 고성능 브랜드 엑스 쓰리가 좀 더 달리기 성능이 강조된 것 같습니다.
네. 네.